앞으로의 전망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. 그냥 현금을 조금 보유하실 분들은 보유하시고 부동산을 잡으려고 하면 상가 같은 거 있잖아요.
예.
집을 막 임대업 해가지고 세 채, 네 채, 다섯, 여섯 채 이제 가지고 있으면 이제 두 채가 넘어가면 이제 우리가 세 채부터는 임대사업자를 내잖아요.
네.
세금 절세하기 위함이거든요. 근데 지금 현재는 그렇습니다. 저는 집을 갖다가 또 투자해가지고 사고 팔고 이게 아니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두세 채 갖고 있는 차라리 건물을 차라리 지어버리시는 게 더 낫고, 지금 현재는. 그 다음에 상반기 지금보다는 하반기에, 왜냐하면 사람들이 언론 플레이를 되게 많이 해. 이 부동산 시장도. 왜 연초나 되면은 올해 2022년도 부동산 흐름 이해하셨죠? 근데 지금 그게 겁먹어가지고 미분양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적당선에 투자를 하시는 건 괜찮다. 그 다음에 돈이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너무 지방이더라도 내가 묵힐 돈이라 그러면 상관이 없어. 근데 그게 아니신 분들은 멀리 외곽에다가 저 꼴짱에다가 투자하는 거 된다 안 된다? 안 된다.